우리 사람들은요, 형편대로 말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 말하는 것을 그게 일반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성경은 자기 눈에 보이는 형편대로 말하는 것을 악하다라고 말씀하세요. 내 눈에 보이는 형편대로, 내 눈에 보이는 대로 말하는 것을 악하다, 그걸 죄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중에 누가 형편대로 보이는 대로 말했는데 그게 왜 죄가 돼요? 내 눈에 보이는 대로 형편대로, 상황이 절망적이니까 절망적으로 얘기했을 뿐이에요. 어려우니까 어려운 대로 얘기했을 뿐이에요. 낙심이 되니까 낙심적으로 얘기했을 뿐이에요. 이래서 안 되는데 그래서 얘기했을 뿐이에요. 저래서 안 되는데 그래서 얘기했을 뿐이에요. 지금 상황이 이렇게 난처하기 때문에 그래서 난처한 대로 얘기했을 뿐이에요. 이게 자연스럽잖아요. 당연하잖아요. 이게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표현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형편대로 말하는 것이 죄다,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 말하는 것이 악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들이 악평하여서 거주민을 삼키는 눈에 보이는 대로 말한 것을 하나님은 악하게 보시고 그들 모두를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심판하셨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지옥은 왜 가는 거죠? 지옥은 왜 가는 거죠? 우리 많은 사람들은 죄를 많이 지어서 지옥 간다고 생각을 해요. 죄를 많이 지었으니까 지옥에 갑니다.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기는 죄를 많이 지어서 지옥 간다고 생각하잖아요. 내가 죄를 지었으니까 지옥 가지요. 내가 착하고 선하게 살지 못했으니까, 내가 스스로 보기에도 죄인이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와 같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죄인이고 그들이 보기에도 메뚜기와 같지요. 나 스스로 보기에도 죄인이기 때문에 지옥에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건 사람의 생각일 뿐이고 사람의 해석일 뿐이에요. 죄인인지 의인인지, 천국에 가는지 지옥에 가는지 우리가 판단하는 것이 아닙니다. 판단은 누가 하죠? 재판관이 하는 거예요. 우리의 재판관 되시는 분은 하나님 재판관이 판결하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법정에 섰습니다. 판사님, 저 6개월 감옥에 들어가서 살다 나오겠습니다. 판사님, 전 아무래도 사형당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저에게 사형을 언도해 주십시오 라고 해서 6개월 형을 집행하고 사형 언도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스스로 하는 죄의 고백일 뿐이에요. 이 죄에 대한 판단과 판결은 누가 하죠? 재판관이 하는 거예요. 재판관이 6개월 말하기 전에는 저 6개월 하다 나오겠습니다, 효력이 없어요. 재판관이 사형 언도하기 전에는 저 사형을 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아무 효력이 없어요. 내가 생각하기에 나는 죄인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거 아무 효력이 없어요. 내가 생각하기에 나는 정죄받아서 마땅합니다. 하나님이 최종 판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최종 판단하시고 땅땅땅 하나님이 판결 선언문을 내시는 거예요. 로마서의 하나님의 판결 선언문, 로마 시대의 재판 법정에서 쓰는 방식의 판결 선언문이 있어요. 로마서 3장 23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게 로마 시대 법정에서